파트라슈. 예. 파트라슈. 예. 파트러시죠. 파트러시. 3입니다. 3. 자, 레드. 자, 연타 중입니다. 자, 무섭습니다. 폭발력 파트러시. 자, 연타 중에는 80%의 확률로 자, 치고 나갑니다. 10번 중에 8번은 아다리 된다 이거죠. Let's go! 자, 1연타 맞고 있고요. 긴장됩니다. 이때가. 예. 자, 70회전 안에 아다리가 돼야지 계속 연타로 가는 겁니다. 예, 빅 보너스가 될지 그냥 보너스가 될지. 자, 일단은 오다리가 돼야 돼요. 70 받고 안에 무조건 오다리가 돼야 됩니다. 자, 긴장됩니다. 계속해서. 자, 23바퀴 돌고요. 여기 보류 담아도 빨간색이 파란색이 막 이런 게 나옵니다. 그래서 잘 봐야 돼요. 자, 찬스! 레스야! 찬스 타임. 자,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연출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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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그렇지. 조금 약한데. 아, 예시가 조금 약합니다. 밋밋합니다, 지금 예시가.
자, 1이냐 0이냐 1이냐 0 1 0 1 0 1 0 1 1 1 1 1 1. 아이고요. 액션이 약하니까 안 맞죠. 빠찡코의 생명은 예시입니다. 예시. 예시가 세야지 아다리가 되지.
残り40。
로꼬리 원쭈 40 받고. 아, 점점 줄죠. 긴장됩니다. 가면 갈수록. 예, 아다리가 돼야지. 예, 주머니가 두둑한 게 그냥 기분이 좋죠. 자, 혼방 됐어요. 혼방, 혼방, 혼방.
残り30。
노꼬리 싼주 니주 원추. 자, F51. 자, 찬스입니다. 한 번 더 맞아야 되죠. 자, 녹색으로 양쪽에 있는 램프가 녹색으로 바뀌는 게 좋아요. 아이고야, 좀 약합니다. 약한데 저쪽 보류담에 노란색이 보이죠? 저게 찬스 타이밍입니다. 빨간색이면 좋은데 노란 것도 좋은 거예요. 연타 중엔 노란 거 파란 거 다 좋습니다. 아니, 파란 건 조금 약하고 노란 거 빨간 거는 아주 좋아요. 연타 중에는. F로 맞으면은 연타입니다. 연타 확정. 자, 노란 보류다마 보이죠? 요게 이제 찬스 타이밍일 거예요. 자, 어우, 빨간 거로 바뀌었습니다. 보류다마 빨간 거로 바뀌었죠? 좋아요. 아주 좋아. 벌건색으로 바뀌었어. 자, 보류다마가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되돌려 보세요. 앰브라스, 앰브라스, 앰브라스 나와야지. 아유, 이제 빨간 보류다마가 안 맞네. 진짜 나 미치겠네. 야, 이거 연타 중에 빨간 보류가 안 맞았다는 건 이거 심각한 거야. 와, 최고의 빨간 보류다마가 와, 에러가 나다니.
残り20。
지랄 났네, 지랄 났어, 이거. 이거 단타 하나 주고 끝나겠는데.
자, 찬스 왔습니다. 그렇죠. 자, 전기도안 두 번. 아주 좋습니다. 한 번만 더 나오면 뭐 거의 확정이다 싶어야죠. 자, 한 번만 더. Step up, step up, step up. 1번 말고, 엄마. 무시! 아, 토끼가 나왔냐. 자, 토끼. 객기악기가 나와야 되는데. 아, 불안하다, 이거. 한 번 더 나왔으면 완벽한데. 자, 미도리. 예. 램프가 미도리 색깔입니다. 미도리. 예. 아까제끼가 나와야 되는데 빨간 색깔. 우리 빨간 약이 아까제끼라 그러잖아. 일본은 빨간색이 일본어로 아깐가 아낀가 아깐가 뭐 이래요. 1번 터져! 아이구야 씨. 큰일났다 야. 얼마 안 남았다. 자, 10바퀴 남았네. 아, 찬스 끝났다. 어이구야, 이거 찬스입니다. 지금 길게 나와야 돼요. 기차가 좀 길게, 좀 더 길게, 길게, 길게. 그렇지! 길게 나와야지. 좋아, 좋아. 자, 기차가 좀 길었어요. 오, 확정인 것 같은데. 자, 거의 맞는다고 봐야 돼요, 이거. 거의 맞는다고 봅니다. 해골 나오면 개박살 나죠. 폭탄이 터져야 됩니다. 자, 해골 나오면 안 되죠. 자, 오다리, 오다리. 해골 나오면 안 되고, 폭탄이 폭탄! 그렇지! 오다리요! 오다리입니다, 이거는. 예, 폭탄이 터졌기 때문에. 해골 나오면 꽝인데, 폭탄이 터졌기 때문에 오다리죠, 이거는. 2번 오다리요! 자, 뭐야 이거? 장난하니? 앰뷸런스! 왔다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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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환장하겠다. 왔다세가 안 나와. 폭탄이 터져도 안 맞네. 자, 길게 길게 길게. 기차가 길게. 그렇지. 좀 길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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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아. 2, 3, 4. 얘가 지금 자꾸 줄라 그러는데 왜 방해를 하는 거야. 자, 길게 길게. 리치 안돼. 리치 안돼. 그렇지. 한 번 더. 뭐야 이거. 어이씨. 환장하겠네. 안 되겠다. 아이, 안돼. 야, 이거 안 줄라고 작정했다. 찬스가 몇 번 왔는데 안 주네. 찬스가 왔을 때 오다리가 돼야 되는데. 자, 노란색. 라스트 노란색.
ハンドルを戻してね。
아이씨. 여기서 노란색이 나왔는데 지금. 에이, 끝났어요. 스몰 단타 하나 줬습니다. 스몰 단타. 바구니에 돈 하나도 없잖아. 스몰 단타 하나 주고 끝나네. 아, 나 참네. 아, 저도 이런 걸 주냐. 단타를 줘도. 스몰 단타. 아, 진짜 막 가는 거죠? 아, 이게 뭐니. 빅보너스도 한 번 안 주고 스몰 단타 하나 주고 끝나네. 아, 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아, 씁쓸합니다. 아, 참.